9,900만 원 정도 건물을 짓게 되면은 준공을 내고 자기 소유의 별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랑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지를 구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체류형 쉼터 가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서민도 소형 별장을 가질 수가 있다. 네, 지금 세컨하우스 나만의 소형 별장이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곳입니다. 자, 이곳은요, 충남 서산시 팔봉면입니다. 팔봉면 양길리, 서산시 팔봉면 한재 무두리 1길 찍으시면 이렇게 현장이 나오는데요. 9,900만 원 정도, 대지 평수가 한 60평에서 120평 정도까지 나뉘어지는데 한 60평, 50평 정도 규모의 이렇게 건물을 짓게 되면은 9,900만 원부터 1억 초반 사이에 네, 준공을 내고 자기 소유의 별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그런 현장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캠핑할 수 있게끔 앞에 텐트를 또 쳐놨습니다. 그리고 4평 정도의 키친가든과 6평 정도의 1층, 그리고 2층 6평, 그래서 한 16평형 정도로 네, 지어지는데, 저 앞쪽이 가로림만입니다. 가로림만. 서산 앞바다 가로림만. 근데 물이 들어오게 되면요, 저 앞에까지 물이 들어옵니다. 지금 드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조 때는 바로 물멍도 할 수 있는 위치에 딱 지어지는 네, 그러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요, 지금 또 이미 한 개 정도는 필지는 팔렸다고 하는데 나머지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일 건데, 여기도 60평대, 네, 대지 면적 60평대에 동일한 건물 지어지는데 9,900만 원이면 오케이 할 수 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좀 더 위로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는 이렇게 1차로 이제 여기는 이미 지어져서 분양이 끝났고 입주도 했다고 합니다. 입주를 했고 준공까지 다 마무리된 네, 이런 상태고요. 저 위쪽은 지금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미 분양이 끝난 지역입니다. 여기도 7채가 지금 한 60평에서 100평 사이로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 지금 남아있는 게 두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평수가 좀 100평이 넘습니다. 대지 면적이. 그래서 요거는 1억 초중반대로 두 개가 현재 남아 있는 상태고요. 지금 건축이 진행 중이죠. 자, 아인스홈의 건축 방식은 보시면 이렇게 매트를 치고요. 여기가 키친가든인데 한 4평 정도 되는 네, 키친가든을 매트로 만든 상태에서 이 안쪽에 주방 공간, 화장실 이렇게 지금 배관이 빠져 있죠. 이렇게 화장실, 샤워실 공간이 빠지고요. 이쪽에 조명 공간이 빠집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EPS 판넬로 해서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지어지는, 네, 아인스홈 현장입니다. 너무 좁은 공간에 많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건축이 되어진 상태에서 보게 되면 검색창에 아인스홈만 쳐도 굉장히 많은 단지 모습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아주 깔끔한 형태로 단지 구성이 되면 아름다운 마을로 바뀌는 단지가 조성이 됩니다. 여기가 지금 두 개 필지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100평에서 120평 사이 두 개 필지가 이렇게 나눠지는데 여기에 두 개의 건물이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는 1억 초반대에 분양이 아직 여기는 안 됐습니다. 두 개가 남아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25년도에 이쪽에 또 10개 정도의 작은 면적의 아인스홈 3차, 네, 서산 3차 구역이 여기에 조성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9천만 원대부터 1억 초중반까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소형 별장이 완성이 됩니다. 적용이 끝나게 되면 네, 이러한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마당과 함께 대문도 갖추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데크 공사까지 마치면 아주 멋진 소형 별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물들이 쫙 늘어서게 되면 우리가 검색창에서 봤던 그러한 아인스홈 단지가 또 완성이 되는 겁니다. 서민도 소형 별장을 가질 수가 있다. 체류형 쉼터랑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류형 쉼터의 경우에는 토지를 사실 좀 농지를 구하기가 힘들죠. 건물을 갖다 놓을 수 있는 농지를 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체류형 쉼터 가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아인스홈 같은 경우는 토지와 예쁜 건물까지, 그리고 이런 키친가든까지 포함한 이런 건물을 포함했을 때 9천만 원 초반대부터 1억 초중반까지 네, 완성이 되는 그런 매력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서산 앞바다 가로림만이 쫙 펼쳐지는, 네, 그리고 물이 찼을 때는 물멍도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곳입니다. 바로 바닷가 3분 거리. 네, 서울에서 1시간 반, 차가 막히면 2시간 거리, 그리고 수원, 평택, 화성에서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번 눈여겨보시고 와보시기 바랍니다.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아직 분양이 아직 안 된 곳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보시고 한번 나만의 별장을 한번 꿈꿔보시기 바라겠습니다.